안녕하세요. 원전커머스입니다. 알파 디럭스II 신형 제품에서는 에코 절전 기능을 강화하기 위해서 온도 변경 설정을 어, 쉽게 하지 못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어, 먼저 그 절전 기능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자면, 절전은 똑같이 여기 절전 버튼 한번 누르면 이제 에코 투로 바뀌었잖아요. 이제 에코, 이제 이거는 에코 기능이 off, 이게 지금 해제된 상태라는 거거든요. 한 번 더 누르면 에코 원, 그 다음에 또 한 번 누르면 에코 투. 예, 에코 원과 에코 투 기능은 어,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, 에코 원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어, 모터가, 여기에 모터가 들어있는데요. 모터가 이십 퍼센트, 어, 감속된, 음, 그러니까 이 그 소비 전력이 이십 퍼센트 절약된 상태로 예, 전기세를 절약하기 위해서 에코 원 기능이 있고요. 여기 이제 이, 이게 에코 원 기능입니다. 에코 투는 그 기능의 온도 강제 설정을 삼십육 도로 해서, 어, 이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이 삼십육 도로 강제로 이제 설정이 됩니다. 그리고 그 설정 시간이 끝나면, 그러니까 오후 세 시 넘어가면 다시 설정 온도 사십 도로 다시 돌아오거든요. 음, 그러면은 온도 히터 가동된 시간을 줄여서, 어, 에코 원의 그 절전 그 기능보다 플러스 알파 더 전기세를 더 절약하기 위해서 에코 투 기능을 이번에 새롭게, 예, 기능이 추가가 되었습니다. 아, 그러면 이제 에코, 이, 이번에 아, 알파 디럭스II에서는, 어, 설정, 어, 변경을 쉽게 하지 못하도록, 어, 하-, 했다는 것이 무슨 말이냐? 예를 들어서, 음, 지금은 이, 잠, 예를, 지금은 이제 오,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어, 세 시까지는, 어, 설정 온도를 이제 눌러도 이 바뀌지가 않습니다. 어, 그 에코 투에서는, 음, 시-, 시간 설정 오후 아홉 시, 오전 아홉 시부터, 어, 오후 세 시 넘어가도, 어, 그러니까 이십사 시간, 어, 설정 온도가 안 되게끔 해놨어요. 예. 그러면 이제 설정 온도는 어, 여기 이제 이 에코 off 상태에서, 에코 off 상태에서 이 설정 온도 변경이 가능하게끔 되어 있는데요. 어, 그 외에 에코 원이라든지 에코 투에서는 설정 온도가 쉽게 하지 못하도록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에코 원에서는 설정 시간 오전 아홉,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이 설정 시간 동안에는 이, 이거 눌러도 이게 변경이 안 됩니다. 대신에 설정 그 시간이 지나면, 그러니까 오후 다섯 시까지인데 다섯 시가 넘었다 그러면 또 설정 온도가 또 변경이 가능합니다. 예, 쉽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온도 설정을 이제 그 변경하려면 off 상태에서 하시라는 거죠. off 상태에서 이렇게 눌려서 설정 온도를 하시고, 그 외에는 설정 온도를 변경이 잘 안 되니까 어 이제 설정 온도 시간을 변경하려면 eco off 상태에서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어 그리고 그 외에 또 설정 온도 시간에 eco on 상태에서 설정 eco on 설정 시간 그 벗어나면 그때는 또 설정 온도 변경이 또 가능하니까요. 그때 하든지 아니면 eco off 상태에서 하든지, 예, 그렇게만 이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예, 어, 이 설명이 어, 사용하는데 어, 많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